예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엑세스바이오입니다. 엑세스바이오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엑세스바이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은 뭐 어저께랑 별 차이 없이 오늘 좀 밀렸어요. 그리고 누적 수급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양매수가 조그맣게 들어오긴 했는데 수급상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큰 금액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그냥 눈치 보기 정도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수급상으로는 현재 상태 안 좋다 라고 일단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, 일단 어저 이 저점을 이제 살짝 이탈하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종가가 저가로 끝났기 때문에 그렇게 이쁜 모양은 아니다. 그럼 이제 여차하면 이제 여기 육십일선이나 이쪽 이탈된 전저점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일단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추세선 하단까지 밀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 추세선 하단까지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저께 이제 말씀드린 이제 조그만 N자형을 지금 이제 주긴 줬어요. 주고 살짝 rebounding 났는데 마지막에 매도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일단 없어진 거고요. 하방으로 봤을 때 얘도 날짜 바꾸고요. 예, 현재 상태에서 요 저점을 이탈하느냐 마느냐가 이제 요 구간이 이쪽에서도 약간 매물대가 있었고, 여기도 이제 돌파한 고점 자리고, 여기 이탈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요 자리 이탈을 하게 되면 이제 밑으로 좀 많이 밀리겠죠. 그러면 얘는 현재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 조그만 N자형을 잡아가야 돼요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밀렸고, 만약 이탈을 하게 된다면 요 정도 N자형 정도 밀릴 것 같아요. 이만 칠천백 원? 요 라인이 이 추세선을 이탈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살짝 이탈할 수 있지만 마지막으로 이제 잡을 수는 아니고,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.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왔고 올라가고, 요 라인도 뭐 얼추 비슷할 것 같은데요. 이만 육천, 그러니까 이만 칠천백 원, 이만 육천팔백 원까지 일단 빠질 수 있다. 거기서 이제 이탈하게 되면 이 큰 N자형으로 빠지신다고 보면 돼요. 이런 N자형. 요건 좀 크죠. 밑으로 내려오는 N자형이 여기까지 만약 많이 밀리게 된다면 요 정도네요. 이만 사천오백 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. 그러니까 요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. 이만 칠천백 원, 이만 육천팔백 원. 그리고 여기 이탈하면 일단 손절 치고 다시 이쪽 밑에 최대 하단 쪽에서 잡아야 된다. 그러면 이런 큰 N자형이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큰 N자형 하단에서 잡으려고 해도 이 상승 추세선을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현재 상태에서는 무조건 삼만 칠백오십 원 넘어가기 전까지는 굳이 매수 관점을 볼 필요는 없겠죠. 아니면 요 갭 메꾼 자리, 요 전저점을 넘어가기보다는 요 돌파한 전고점을 넘어가는 게 나아요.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최소한 삼만 원이라도 넘어가면 매수 관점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삼만 칠백오십 원 넘어가는 완성 캔들에서 매수 관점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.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엑세스바이오는 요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